장마엔 캠핑이죠. 뮤슐랭과 함께하는 횡성 솔밭 캠핑장 GoGo!
지금 저는 강원도 캠핑장을 가고 있는데요. 큰일 났어요. 에어컨 가스가 없어서 올 여름 시작될 때 가스 주입을 했는데, 가스를 <laughs> 수리비가 좀 많이 들길래, 새는 데가 있어서 수리비가 많이 들길래 그냥 매해 가스를 넣겠다 그러고서 수리를 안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오늘 에어컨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. 아까는 바람은 나왔는데 지금은
약 1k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뜨거운 바람이 나와요. 뜨거운 바람. 지금 그래서 창문 열고 오다가 창문 바람이 훨씬 시원해. 지금 터널이라서 잠깐 문을 닫았거든요. 완전 찜통이에요.
약 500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날씨는 엄청 좋네요. 날씨가 이거 화면을 앞뒤로 어떻게 바꾸지? 와, 날씨는 엄청 좋은데 또 터널이 나오고 있어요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큰일 났다. 창문 닫아야 돼. 창문 close. Oh my god. <laughs> 여름 체험을 제대로 하고 있네요. 지금 저는 횡성에 있는 솔밭 캠핑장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. 원래는 계곡으로 가려고 했는데 계곡에 지금 호우주의보, 비 소식이 계속 있어가지고 주말 내내 눈살 찌푸리는 캠핑객이 될 수 없어서 우선 수영장이 딸려있는 그런 캠핑장으로 다시 바꿨고요. 계곡을 사용하는 곳이 아닌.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다행히 비는 안 오네요. 거기 가서 비가 올지 모르겠는데 거기 가서 비 오면 저는 차에서 잘 거예요. <laughs> 텐트 안 쳐. 너무 오랜만에 캠핑을 나가는 거라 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작은 원터치 텐트만 하나 가지고 왔는데 상황 봐서 날씨 괜찮으면 피고 자고 안 괜찮으면 그냥 차에서 자려고요. 장비 젖은 거 말리는 것도 장난 아니거든요. 아무튼간 지금 1시 40분, 3시쯤에 강원도 도착할 예정이고요. 밖에 온도 30도래요. 근데 저는 지금 창문을 닫고 가고 있어요. 에어컨도 안 틀고. 미쳐버려. <laughs> 아휴, 진작에 그냥 고칠걸. 돈 아깝다고 안 했더니 이 차가 저한테 심통을 부리네요. 잉. 갔다 와서 아무래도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한 최소 40은 들겠던데 미션 오일까지 가면 한 60 들라나. 차가 나이도 들고 제가 워낙 좀 험하게 차를 타서 튼튼한 차임에도 불구하고 애가 골골대는 건가? <laughs> 아무튼 잠시만요. 제가 이따가 날씨 풍경 나오면 다시 틀게요. 날씨가 아주 좋은 건 아닌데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맑은 편이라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랜만에 멀리 장거리도 나와서 그런지 캠핑도 정말 오랜만에 오는 거거든요. 맨 처음에는 나오기 너무 귀찮고 정말 <laughs> 취소해버릴까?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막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막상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. <laughs> 상쾌하고 너무 좋아요. 에어컨이 비록 안 나오지만 그래도 저는 너무 좋아요. 기분이 상쾌합니다. 제가 창문 열고 바람 쐬면서 운전하는 걸 좋아하는데 잘 됐죠 뭐. 이 김에 고속도로도 창문 열고 달리고. 창문 열면 시끄러우려나? 지금 공기 되게 시원해요. 유후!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<laughs> 너무 시원해. 아, 근데 또 터널이야. 강원도는 터널이 너무 많아요. 우후, 서종 터널 들어갑니다. 고고고.
하지 않는 당시들 먹어도 웃음 없이
I love it because I love you.
약 1km 앞 홍천 IC에서 홍천 양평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어지러우셨죠? <laughs> 자, 이제 캠핑장으로 들어가 보실까요? Go! Go! Go!
멍멍. 멍멍. 아이, 복실복실. 야! 멍멍. 도착. 저쪽 너머에 수영장 있대요. 뚜루루루뚜 뚜루루루. <laughs> 도착했어요. <laughs> 여기 사는 토박이 강아지가 저를 반겨줬어요. 저의 새우깡을 넘보고 있던데, 안 먹고 있겠지? 잠깐 여기 수영장 있어서 수영장 찍으러 왔어요. 여기는 사이트마다 저런 천막이 다 쳐 있어요. 보이시죠? 천막. 그리고 밑에도 파쇄석이라서 비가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좋은데요? 횡성 솔밭 캠핑장? 솔밭 체육공원. 족구장도 있고, 오, 수영장. 하늘에서 물도 나와. <laughs> 슈르르르르르르. 이렇습니다. 분위기는. 꽃이 많고 예쁜데?
알록달록 예쁜 꽃들을 보며 감동 잠시 먹어주고요. <laughs> 뒤이어 저는 웰컴주 한잔 했습니다. 후식으로는 빵또아. 달콤해. <laughs> 빵또아 안에 티니핑? 티니팡? 뭐였지? 아무튼 얘도 들어있더라고요. 귀여워.
멍멍. 멍멍. 아이, 복실복실. 야! 멍멍.
조 녀석 새벽 3시까지 제 곁을 지키는 거 있죠. <laughs> 집으로 데려올 뻔했어요. 왜 이렇게 편안하고 예쁘게 사는 거야. 그리고 이거 보세요. 개아련. <laughs> 너무 귀엽죠? 밤의 풍경도 너무 멋있고요. 수영장도 꽤 넓고 좋았어요. 그리고 꽤 멋진 동물 농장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횡성 솔밭 캠핑장. 여러분도 이렇게 멋있는 곳으로 한번 떠나보시면 어떨까요? 카리스마 있게 생긴 강아지 투 등장. 그랬더니 이렇게 애교를 피우는 거 있죠. <laughs>
잘 놀고 갑니다. 이제 집으로 갑니다. <laughs> 이번에 차박을 하면서 제가 좀 그 캠핑과 차박을 하면서 이번에 제가 용기가 좀 생겼어요. 한동안 캠핑을 안 다녔더니 자신이 좀 없었는데 용기가 생겨서 이제 다시금 캠핑에 대해서 용기를 가질 수 있게 됐고요. <laughs> 지금 동영상 촬영하다가 잠시 토끼굴에서 길을 헤맸어요. 서울 가는 도로 빠져나간 데를 못 찾아가지고. 창문. 에어컨은 여전히 안 나오고요. 차가 좀 시원했던 터라 약간 시원한 바람은 나와요. 아무튼 오늘을 계기로 저는 이제 다시금 캠핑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졌고 차를 다시 좀 정비를 해서 에어컨도 고쳐야 되는구나. 그래서 혼자 일단 좀 차박을 다시 한번 다녀볼 생각이에요. 먹을 것만 가지고 가면 되니까. 왜 그동안 제가 나가려면은 힘들어, 뭐 해야 되지? 막 이렇게 막연하게 걱정부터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한동안 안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안 하던 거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 발자국만 나가보면 생각보다 모든 일이 그렇게 어렵진 않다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. 저도 이번에 한동안 있던 캠핑에 대한 용기를 다시금 가질 수 있었어요. 캠핑뿐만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모든 것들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도전하지 않으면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굉장히 크잖아요. 그래서 나온 말이 시작이 반? 그쵸? 시작이 반이다. 딱 그 한 발 걸음을 떼는 게 어렵지, 떼고 나면은 그 뒤부터는 그래도 좀 편하게 잘 풀려나가는 것 같아요.
도전을 좀 쉽게 할 수 있다는 것? 저도 캠핑 말고 다른 것들도 조금씩 좀 더 어려워하지 않고 새롭게 도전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살아가는 삶 안에서 여러 가지를 두려워하지 않고 해볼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 용기를 위한 한 발걸음씩을 내디딜 수 있도록 다시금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. 이번 캠핑은 솔직히 좀 너무 오랜만에 가고 가지 말까? 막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는데 막상 오니까 너무 좋았고요. 강원도 쪽 드라이브 하는 기분도 오랜만에 드라이브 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상쾌하고 좋더라고요. 여러분도 휴일에 한번 이렇게 훌쩍 먼 곳을 떠나보고 그 새로운 곳에서 내가 느끼지 못한 여러 가지 감정, 그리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의식, 용기 이런 거를 느껴볼 수 있는 그런 하루를 꿈꿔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용기 있는 도전을 응원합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횡성으로 떠났던 뮤슐랭이었고요. 여러분은 지금까지 뮤슐랭의 더블모닝 횡성 솔밭 캠핑장 캠핑편을 같이 하셨습니다. 제가 이거를 좀 더 길게 내용을 넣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면은 좀 후기도 같이 넣어서 하고요. <laughs> 아무튼 저희 집 가는 이제 길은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제 좀 달려서 집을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화이팅! 여러분 사랑합니다. 또 봐요. 샤라랑. 굿바이 키스. 예. <laughs>